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직도 중고차 시장 판매율 상위권에 항상 랭크되고 있는 차량이죠. 잘 팔리는 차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HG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아직도 이런 주행거리 짧은 HG가 남아있나요? 심지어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의 1인 신조, 용도까지 훌륭하고 옵션까지 훌륭하고 조건이 너무 좋은데요. 컨디션만 좋으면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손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본넷 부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97만원 상당의 스타일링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블랙 베젤 HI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멋진 LED 안개등 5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안개등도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유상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휠은 스타일링 패키지 추가로 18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었습니다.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군데군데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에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앞도 역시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약간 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뒷도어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씩 보여지고 있고요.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확인되고요. 타이어 tread 60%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 범퍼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좋은 관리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안쪽에는 그랜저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조수석 측면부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되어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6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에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역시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도 깨끗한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조금씩 느껴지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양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네요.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60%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군데군데 중고차 특성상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줬지만 전체적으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시트 색상은 관리하기 쉬운 블랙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98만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미디어 조작이 가능한 다기능 센터 armrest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 작동 상태도 매우 훌륭하고요. 이쪽을 누르시게 되면 2구 컵홀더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앞으로 2열 에어 벤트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네요. 이 차량은 모던 컬렉션 등급이기 때문에 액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12개의 스피커를 통해서 더욱더 뛰어난 음질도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추가로 창문의 도어 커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컨비니언스 패키지에는 후면 전동 커튼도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천장의 LED 룸램프도 아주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흡연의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네요. 직관적이고 클래식한 1열 인테리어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이 매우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조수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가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고요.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핸들도 적용되어 있는데요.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계기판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43,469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이쪽엔 선글라스 케이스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에 ECM 룸미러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느껴볼 수 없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모던 컬렉션 등급이기 때문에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네요. 센터페시아의 각종 버튼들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자동 에어컨 작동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그 아래쪽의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보이지 않고요. 이쪽을 누르시게 되면 수납 공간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클래식한 기어 노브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모던 컬렉션 등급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통풍 시트까지 적용되었습니다. 동승석에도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 버튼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이쪽을 누르게 되면 2구 컵홀더 확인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키는 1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중고차 특성상 약간의 외관 사용감은 느껴졌지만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의 실내, 아주 깨끗한 실내를 보유하고 있는 그랜저HG 함께 보셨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무사고 차량이고요. 심지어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 항상 해드리니까요. 정말로 걱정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정말 희귀한 조건에 주행거리 짧은 베스트셀러 그랜저HG 1,000만원 초반대의 금액으로 이 정도의 품질과 성능 누리시기 정말 힘드십니다. 가성비 있는 차량 찾으셨던 분들 이 그랜저는 꼭 잡으셔야죠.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